내 건강, 내 건강 기억 담기. 뭐? 충청북도 광역치매센터에서 인지훈련 프로그램 앱을 개발했다고? 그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치매를 예방하고 인지훈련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고. 여러분, 치매로부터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은 분들은 잠시 주목해주세요. 치매를 예방하고 싶은 누구나 원하는 시간대에 자유롭게. 충청북도 광역치매센터에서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인지훈련 프로그램 기억담기 앱을 개발했습니다. 기억담기 앱은 총 세 가지 콘텐츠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뇌 건강을 위해 본센터에서 개발한 인지훈련 학습지를 기억력, 집중력, 지남력, 시지각, 분류화, 문제 해결력 총 여섯 개 영역으로 나누어 훈련할 수 있으며 영상 보기를 통해 치매 관련 정보와 치매 예방체조 등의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억담기 앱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치매 예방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기억담기 앱을 활용하여 인지훈련 강화를 해봅시다. 먼저 예시 문제를 함께 풀어볼까요? 아래의 그림 중 오징어를 모두 찾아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총 여섯 마리입니다. 총 여섯 마리의 오징어를 모두 찾으셨나요? 그렇다면 치매 예방 인지훈련 활동을 잘하신 겁니다. 이외에도 치매 예방 인지훈련 활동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매일 규칙적으로 일상에서 꾸준히 사용하면서 작은 인지훈련의 반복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든든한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매 훈련별 문제풀이 종료 후에는 총 훈련 시간과 여섯 개 영역의 문제별 정답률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용자 통계 탭에서는 첫 회기부터 현재까지 누적된 인지 영역별 정답률, 문제풀이 빈도수와 훈련 기록까지 한눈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다같이 기억담기 앱 다운로드를 해봅시다. 먼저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피씨를 켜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에 접속합니다. 검색창에 기억담기를 입력한 뒤 기억담기 앱을 다운로드합니다. 충청북도 광역치매센터에서 만든 일상 속 가까이에서 뇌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인지훈련 앱 기억담기. 잊지 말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기억담기 앱과 함께 하고 치매 예방수칙 올리고 내 건강, 내 건강, 치매 극복 파트너.